안녕하세요. 쿵쿵나리입니다. 자, 오늘의 물건은 자, 인천의 물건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의 화질을 위해서 어, 제 얼굴은 빼고 어, 물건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실게요. 어, 자, 지지옥션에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어, 왜 안 되냐 볼게요. 예, 자, 보시면 음, 어, 왜 이게 화면이 이렇게 나오죠? 예, 보이시나요? 예, 그래요. 자, 인천의 남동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남동구에 어, 아파트가 혹시 나와 있는 게 있는지 살펴보면, 예, 신영지엘, 어, 신영지엘도 나와 있고, 아, 세터마을 신일 해피트리 나왔네. 요거 한번 볼까요? 음, 아, 이게 오십오 평이구나. 그러면, 아, 여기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 한번 볼까요? 음, 얘를 한번 살펴보면, 자, 물건이 어떻습니까? 음, 자, 아, 자, 물건 보이시나요? 자, 물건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남동구 활동, 어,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이고, 어, 이십오 층이네요. 이십오 층에, 이십칠 층에 이십오 층. 와. 음, 뭐 보면 어때요? 어, 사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니까, 아유, 어때요? 조망이 좋을 것 같죠? 예. 네, 여기 모양이 이렇고, 음, 이천오백삼 호 그렇습니다. 예, 타워형이죠, 타워형. 지금 이제 요런 데를 갖다가, 음, 타워형인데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있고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판상형, 그나마 이제 타워형에서도 이제 판상형, 판상형이 이제 통풍이 잘 되죠. 이제, 어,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제 창이 맞대, 맞대어 있으면서 통풍이 잘 됩니다. 어, 요런 것들은 이제, 음, 좀 통풍은 안 되는데 이제 한 C타입, 뭐 D타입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통풍은 조금 뭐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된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긴 하지만, 음, 요즘 이제 view를 이쪽으로 많이 빼죠. 이 C타입, D타입을, 어, 분양을 완판하기 위해서, 어, 이쪽으로 많이 뺍니다. 그래서 통풍은 뭐 요즘 뭐 기역자라고 해도 이 판상형보다는 조금 덜 하겠지만, 뭐 그래도 그런 부분을 많이 살려서 요즘 이제 view가 더 강세니까 이렇게 많이 빼고 있고요. 지금 얘도 이제 부분 판상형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식으로, 어, 창이 나지 않았었을까 라고 생각해서 요것도 이제 뭐 한 B타입 정도, 어, 예, 그런 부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얘가 이천십오 년식이네요. 아유, 뭐 그냥 금방 따끈따끈한 물건이네요. 예. 자, 한번 위치를 보겠습니다. 위치. 자, 위치를 보면, 자, 위치 나와라, 위치 나와라, 위치, 위치 나와주세요. 자, 위치를 볼게요. 자, 위치는, 그죠? 이, 여기가 이제 다 이제 계획된 그 어떤 이제 도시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지역, 여기를 이제 예전에 과-, 과거에 여기 이제 제가 이쪽에 살아서 아이들하고 여기 다 논밭이었었어요. 특히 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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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이들하고 여기 주말 농장을 제가 다녔었으니까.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산이 있고요. 이쪽에 이제 다 논하고 밭이었는데 여기를 밀고, 밀고 이제 아파트 선수촌을 이제 만들었고, 이제 아시아 경기가 이제 끝나고, 아시아 경기가 끝나고 이제 분양을 다 한 곳이죠. 그래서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만월 초등학교도 있고, 예, 센트럴자이, 예, 한내들 다 주변이 다 공원이잖아요. 그리고 이쪽에 길병원, 예, 길병원 쪽도 뭐 걸어서 가기에는 살짝 그렇긴 하지만 운동 삼아 뭐 걸어갈 수 있고, 인천에서 가장 큰 병원이죠, 여기가. 그래서 있고, 여기 이제 뒤편으로 인천시청이 있습니다. 인천시청이 여기가 이제 거의 이제 트리플 역세권이죠. 인천시청역 일 호선, 이 호선, 이쪽에 이제 간석역까지 이렇게 있어서 위치는 뭐 그 교통도 좋고, 예, 어떤 편의시설도 좋고, 어, 또 신도시로 구성이 됐기 때문에 깨끗하고, 예, 그래서 가격이 분양가에서 상당히 많이 한 일억 이상이 오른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몇 동이었죠? 오백삼 동이었어요. 오백삼 동. 오백삼 동이면 아, 이쪽이네요. 그죠? 이쪽에 여기 요, 요, 요 부분이었죠. 요 부분. 요 부분. 아, 요 부분이었으니까, 어, 뷰는 어떻게 떨어진다? 어떻게 떨어진다? 어, 아, 요렇게 떨어지네요. 요렇게. 예, 길거리 보이는 쪽. 예. 음, 뭐 이십오 층이니까 뭐, 예, 저 멀리 뭐 이쪽 뭐 이렇게 길거리부터 시작해서 저 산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권리 분석 보겠습니다. 자, 권리 분석은 보면, 어, 소유자가 정용기 씨고 알아이엠씨 대부가 구천, 뒤에 또 똑같은 일억 칠천, 검찰청도 가압류가 있고 성해수 쭉 가압류, 그다음에 있고, 아, 질권이 있네요. 예, 아마도 질권 남동신협에 이거를, 어, 요 우에 알아이엠씨 대부, 어, 요걸 이제 엔피엘로 사온 것 같아요. 어, 작년, 작년 칠월부터 엔피엘 이게 이제 개인이 못 사오게끔 됐잖아요. 그래서, 음, 요즘 이제 다, 어, 투자자들이 옛날에는 이게 대부업체라 하면 무슨 사채업 뭐 이런 거 생각했지만, 아, 요즘은 그 다 이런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도 대부업체를, 어, 세웁니다. 이 투자를 위해서. 그래서 이거를 해서 이제 대부업체를 만들어서 이런 이제 개인한테는 이제 안 파니까 그래서 이제 대부업체를 만들어서 이런 질권을 사오는 거죠. 그래서 요 남동신협의 것들, 어, 남동신협의 것을 이제, 아, 남동신협의 것을 받아온 게 아니고, 어, 알아이엠씨 같은 대부가 이제 그 근저당을 갖다 사옴으로써, 어, 사오고 남동신협에 또 질권 대출을 받은, 음, 모양이 이제 나오네요. 나중에 한번 보세요. 여기 어디서 사왔나? 참 어디서 사왔나 한번 볼까요? 그냥? 어, 자, 한번 봅시다. 어디서 사왔나? 말 나온 김에. 말 나온 김에 어디서 샀나 봅시다. 자, 봅시다.
아, 어디서 샀냐? 근저당, 근저당, 음, 근저당, 음, 했고, 잠시만요. 어디서 샀니? 아, 채무자 저당권. 아, 정용기 씨한테, 정용기 씨한테 구천 사오고, 예, 어, 구천을 사와가지고, 그 다음에, 어, 남동신협의 질권을 또 받았고, 그 다음에 또 근저당 일억 칠천은, 아, 일억 칠천도 정용기 씨한테, 아, 사왔네요. 그래서 사와서 어디서? 알아이엠씨 대부가. 그러니까 정용기 씨 근저당권을 이제 이 대부업체가 사온 거야. 사와서, 어, 신협에, 어, 질권 대출을 그대로 받았네요. 그죠? 예, 개인 거 사왔네, 개인 거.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일단 보았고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말소 기준 걸리는 알아이엠씨 대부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밑엔 다 말소예요. 특별히 뭐 문제가 되는 것들은 없습니다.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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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두룩 빽빽해도 뭐 특별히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항력을 봅시다. 대항력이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이 말소 기준이 되니까 이 얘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칠월 이십칠일보다 빠르면 이제 대항력이 있는 거고, 늦으면 대항력이 없죠. 그러니까 빨라야 늦어요? 늦죠. 예, 그래서 늦어서 보니까 일억에 사십 주고 사네. 일억에 사십. 음, 참 이 사람을 뭐 소액임찬이라고 말하기도 힘들고, 그죠? 아, 그렇네요. 그래서 일단 낙찰자한테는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어, 뭐 크게 신경 쓸 그건 없긴 하겠지만, 이 사람이 이제 배당을 얼마 받느냐에 따라서 좀 약간 우리한테 저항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뭐 강도가 좀 세냐, 뭐 조금 아니면 약하냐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하여튼 문제는 뭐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문제는 없고, 여기서 이제 대지권 미등기가 있습니다. 대지권 미등기가 있는데 이제 결국은 이건 해석을 하면 우리가 이제 등기를 친다, 이제 소유권 이전을 해가지고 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건, 건물하고 토지가 같이 오죠. 근데 여기서 보면 지금 토지는 빵, 면적이 빵이에요. 그 다음에 건물은 어, 삼십사 평형 팔십사 점 구, 우리가 팔십오까지 이건 국민주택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럼 이 지금 건물만 샀나? 그러면 이걸 처음 분양받은 사람이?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예, 토지도 있기 때문에 위에 건물이 올라갔으니까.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그 면적이 없는 것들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경매로 나올 때는 이제 이런 주의사항을 이야기를 해줘야 되니까 대지권 미등기, 아직 대지권이 등기가 나지 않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그러면은 그러면 우리가 이걸 낙찰 받았을 때 건물만 받은 거냐? 그렇지 않죠. 그러면 건물 받으면 뭐 이 뭐 아파트를 부시나? 부시고 뭐 건물만 갖고 오면 되나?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음, 당연히 분양 받았을 때도 대지가 있었으니까 뭔가 분양을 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뭐 더 나중에 실전이나 뭐 고급반 이런 데 가가지고 설명을 좀 해야지 되겠지만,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어, 다시 한번 보면요. 이 땅이 이렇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데가 지금 신도시잖아요. 신도시. 예? 신도시인데 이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어땠어요? 여기 아까 논하고 밭이라고 그랬죠. 다 필지하고 이런 것들이 있긴 있었을 거야. 근데 이거를 신도시가 개발이 되면서 쫙 밀어. 쫙 밀고 이제 여기에 이제 각각의 아파트들이 이제 들어서죠. 그러면서 어, 필지 어떤 그 번지들이 없어집니다. 번지들이 없어지면서 어, 얘네들이 다 이제 건축들이 완성이 되고 뭐 다 여러 가지 경지 정리 이런 것들이 다 되면서 어, 이제 번지, 필지도 나눠지고 번지도 생기고 뭐 이렇습니다. 그게 다 완성 단계 되는 게 한 오 년에서 뭐 길게는 십 년도 가요. 그래서 이 실제적으로 분양을 받을 때 건물만 줬다는 게 아니라 이제 토지도 줬죠. 줬는데 이 전체 이 도시 자체가 아직 다 이게 그 정리가 아직 안 된 거예요. 그걸 우리는 환지 예정지구라고 합니다. 환지 예정지구. 그래서 환지 예정지구에 이런 신도시 같이 생긴 도시에 많이 나오는 게, 어, 대지권 미등기예요. 예, 그래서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사실은 예, 이런 빨간 글씨는 무서워하지 마시고, 어, 요런 지구, 환지 예정지구에서 나오는, 어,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예, 뭐죠? 뭐라고 그런다? 어, 대지권 미등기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낙찰받으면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은 아니에요. 대지권 미등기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근데, 어, 요런 정도의 사례에서는 별 문제가 없다. 그리고 또 여기서 뭐라고 그래요? 분양대금 완납해서 사실상 대지권 취득을 하였다는 인천도시공사 사실조회신이 있다. 어, 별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분양대금 완납해서 대지권 취득을 잘했다. 뭐 이런 거를 그냥 말을 좀 우리가 어렵게 이제 이렇게 써놓으니까 좀, 어, 이게 뭔 소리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예, 별 문제가 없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삼억 사천칠백삼십사 평입니다. 어, 가격이 어떨까요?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음. 자, 십칠 년도에, 십칠 년도에 봅시다. 십칠 년도 유월 달에 삼억 칠천, 삼억 칠천에 팔렸네요. 그 다음에 팔월 달에 삼억 팔천, 삼억 구천. 우와. 그러면 삼억 사천칠백, 삼억 사천칠백이면 지금 신건이긴 하지만 괜찮은 거 아닌가요, 혹시? 그렇네. 그렇네. 지금, 어, 매매가가 지금 삼억 칠천에서 삼억 구천이잖아요. 근데 얘는 삼억 사천이야. 이것도 로얄층인데? 희한하다. 어, 이 감정이 십칠 년 삼월에 했네. 십칠 년 삼월 이후에 이게 많이 올랐나? 벌써? 뭐 요거는 현장 가서 한번 조사를 해보세요. 지금 그냥 딱 봤었을 때는 감정가가 지금 현재 시세보다 좀 싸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신건에 아마 낙찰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만약에 실제 한 지금 거래가가 한 뭐 삼억 칠, 팔천 한다고 하면 지금 상대적으로 신건인데도 불구하고 싸게 나온 거잖아요. 그죠? 예, 이런 건 그냥 유찰시키면 안 되죠. 유찰시키면 바보야, 바보. 어, 그냥 무조건 신건에 예, 삼억 사천칠백 이상 두고, 어, 조사하시고, 예, 낙찰을 받아오시는 게 훨씬 좋다. 그리고 조금 추가의 상승 가능성이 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 음, 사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실거주 투자도 너무 좋죠. 매력적이죠. 가서 살다가 주변에 인프라가 너무 좋으니까, 예, 애기도, 애기들도 키우고 이렇게 하면서 주변에 뭐 편의시설도 너무 잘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삼 년 있다가 다시 또, 어, 어, 시세 차익을 보고 또 나오면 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지금 화면이 좀 잘 안 보이신다고 그래서 제가 그냥 한번 쭉 한번, 예, 살펴봤습니다. 음, 자, 이것으로, 어, 구월 아시아드 일월 삼십일일 다음 주 수요일 날 입찰이네요. 열 시 인천지방법원, 어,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잠깐 제 얼굴을 한번 볼까요? 음, 여러분 다음에 또, 또 제가 나오면 좋을까요? 음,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